그러니까 돈은 그렇게 크게 욕심은 없어. 컨텐츠로 하는 건 맞는데 이렇게 하한가 맞으면 안 되지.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 좀 하지마. 짜증나니까. 하한가 맞아서 열받아 죽겠구만. 공부 좀 하세요. 그거 죽여버려. 다 나가! 돈 있는 사람한테 내 방송 보고 좀 얘기해요. 자기네들이 추천해줘놓고서는 지네가 금요일날 막 추천해놓고서는 네이처셀 사라고. 내가 이거 선택했어? 시청자들이 들어와서 이거 넣으라고 넣으라고 한 거 아니야? 아, 스티븐 시걸님 안녕하세요. 어떡해. 일단 매도 취소했는데 어떡해. 2% 먹었어요. 거기서 또 욕심냈어요. 2% 먹고 나와가지고 또 샀어요. 아, 56분이다. 어떡해요, 여러분. 일단 매도 안 걸게요. 일단 매도 걸지 말라 그랬죠, 여러분. 여러분 1분 남았어요. 어떡해요, 저. 어떡해요, 여러분. 매도 일단 걸어놔야겠다. 매도 걸었어요. 매도 걸었습니다. 다 웃잖아. 쟤네도 웃어요. 웃잖아요. 놀리잖아, 씨. 물고기님 <laughs> 이렇게 빨리 맞을 줄 몰랐어요. 하한가 친 것도 내가 보여줬냐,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 재밌지? 하한가 치니까 네이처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잖아. 속으로 지금 나 비웃고 있지? 다 나 비웃고 있잖아. 나쁜 것들. 뭐야, 하이닉스 왜 이래? 하이닉스 왜 이래? 하이닉스! 감동 주고 그래. 어? 올라왔다! 반등 아니야? 반등 아니야, 여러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빨리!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도와줘! 어떡해, 어떡해. 반등하는데 그래도? 10시까지 보라고? 와, 신기하다. 이게 어떻게 다시 오르지? 신기하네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다시 올라요? 지금 팔아요? 이거 왜 멈추는 거야? 지금 팔아? 아, 쫄깃쫄깃해. 올라가나? 오, 개미군단 멋있다. 개미군단 멋있다. 5만원 일단 매도 걸어요? 알았어, 너희들만 믿을게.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그래. 여러분, 아, 말이 헛나오네요. 주식을 잘 몰라요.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함께 여기까지 달려왔고, 지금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저 처음 보신 것 같은데 제 탓이 아니에요. 얼마나 웃긴지 알아요, 여러분들이? 네이처 살 때 뭐라 그랬어? 10년 주식했다고 자기가. 그래요, 결정은 내가 했어요. 그러니까 10년이 뭔 상관이야. 공부를 해도 이러잖아. 그래도 어쩐가 보려고 샀어. 그렇게 호심장담이라 그래?
장담 호심이라 그래. 뭐라 그래. 그 네 글자 있잖아. 호언장담? 어? 호언장담 했지? 그래. <laughs> 호언장담 했지? 호언장담 했잖아. 자기 10년 주식했다고. 근데 어떻게 됐어? 이 난리가 났어. 네이쳐. 네이쳐 꼭 사라고. 그러니까 공부가 필요가 없다니까. 내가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보여주려고. 여러분, 내가 왜 샀는지 알아? 보여주려고 산 거야. 여러분들이 하도 공부하라고 하니까 공부가 필요가 없다니까. 10년을 공부해도 이런 거 사라고 해. 여러분들은 하한가 맞은 아줌마 해자라면 기억해주세요. 하한가 맞은 해자라면이 앞으로 어떻게 클지, 오늘의 날이 어떤 날로 기억이 될지, 저에게는 오늘 정말 중요하고 뭐라 그럴까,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네요. 그래서 깡통 차는 거예요, 여러분. 알겠습니까? 그 확신 때문에 대출받고 집 팔고 땅 팔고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오빠 하한가 맞았어. 아침에 바로 맞았어, 하한가. 오빠 화장실에서 담배 좀 안 피면 안 돼요? 2년 동안 얘기하는데요. 오빠, 진짜 담배 냄새 안방까지 들어와. 앞으로 이렇게 계속 이게 지속된다면 우리 이렇게 계속 살기 힘들어. 오빠, 500만 원만 줘봐. 아니, 주식 콘텐츠 해야 되는데 시드가 없어. 500만 원만 계좌이체 해줘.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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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100만 원만 넣어줘. 시드가 있어야 콘텐츠를 하지. 아이씨, 컨텐츠 해야 되는데 시드가 없는데. 해자야, 일로 와봐. 해자야, 일로 와봐. 해자야, 일로 와봐. 여기 앉아봐. 어, 그래. 여기 앉아봐. 앉아. 오빠한테 돈 좀 달라고 해. 네 얘기는 다 들어주잖아? 통화 연결은 가지. 아휴, 이렇게 물린 거면 오늘 못 빠져나옵니까? 오늘 매도 걸어도 안 되는 거지. 현실적으로 생각하라고. 매도 걸게요. 매도 걸게요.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여러분, 여기 KK님이 네이처셀 추천해줬어요. 저분이 네이처셀 추천해주셨어요. 저분이 600개 싸주시긴 했어요. 근데요, 네이처셀이요. 내 순서가 있는 거지. 이거 순서대로 하는 거지. 오늘 팔릴 수도 있는 거죠. 주문 순서대로 되면 나 되겠네. 배고파요, 여러분. 밥 먹어요. 네. 짜장면 300그릇 날렸는데 멘탈 보소. 밥을 또 먹어야 또 먹방인 줄 알고 들어와가지고 싸주고 하는 거지, 여러분. 돈을 잃을수록 방송을 열심히 해야지. 그러다 지나가다가 먹방이라도 보고 와가지고 맛있게 먹으라고 또 별풍 싸주고 그러는 것이지. 이거 진짜 순서대로 팔리는 거 맞지? 여러분, 진짜 순서대로 팔리는 거 맞죠?
먼저 팔아달라고 전화해볼까? 먼저 팔아달라고 전화해볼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금 네이처에 100만일 때 제가 매도 걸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200만 준데 왜 제게 안 팔리죠?
일단은 그 부분이 그 100만 주에서 200만 주로 매도하겠다는 사람들이 늘어난 거고, 예. 일단은 고객님의 순서가 되지 않아 체결이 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게 100만일 때 제가 매도를 걸었는데 200만 주로 늘려졌으면 제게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하겠다는 사람들이 100만 주 이상을 매수를 하게 되면 고객님 순서가 와서 체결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고객님 말씀해 주신 부분은 그 매도 대수량이 100만 주 가량에서 140만 주가 더 늘어서 240만 주가 된 겁니다.
네. 네. 네네. 근데 순서대로 하는 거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순서대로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고객님.
이해가 안 가네. 나 바본가? 아. 네. 매수하는 사람들이 없으면 이게 안 되는구나. 알겠습니다. 제가 너무 빨리 물려가지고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 얘기 왜 안 해줬어? 근데 그 얘기 왜 안 해줬어요, 여러분? 매수를 해야 이게 체결된다는 거 왜 말 안 해줬어? 아까부터 내가 계속 그 얘기 했잖아, 내가. 순서, 그럼 순서가 필요가 없네. 이게 무슨 순서가 왜 필요해? 매수가 없으면 안 되는 거네, 매도가. 아니, 하지 말아라, 너희들은 주식. 그러면 아까부터 내가 계속 내 순서, 내 순서 할 때 무슨 순서 어쩌고저쩌고 그 얘기를 왜 한 거야? 그게 아니라 매수가 없으면 체결이 안 된다잖아. 매수가 없으면 순서를 떠나서 매수가 없으면 체결이 안 된다잖아. 지금 매수가 없는데. 진짜 꽉 막혔다. 대화가 안 되네, 이 사람들. 벽하고 얘기하나. 내 말을 이해 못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았지. 나는 무조건 순서가 오면 매도가 되는 줄 알았어. 여러분들한테 내가 계속 아까 순서를 물어봤잖아. 근데 여러분들 뭐라 그랬어? 내 순서가 안 됐다며. 근데 순서가 문제가 아니라 매수가 없으면은 순서가 문제가 아니라 씨 생명각 뭐야? 생명각 뭐야? 생명각! 생명각! 아, 둘이야. 생명각 뭐야? 생명각. 아, 아까 내가 왜 진짜. 아니, 그러면은 이게 순서가 필요가 없다는 거네. 매수가 없으니까. 매수가 어디 있어요? 얘네들이 사주는 거야? 고맙네, 그래도 사주고. 그래, 사는 사람 있네. 하한가 주식을. 참, 고맙네, 그래도 사주고.